사도행전 4장 베드로와 요한이 공회 앞에 서다. 4장 1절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4장 2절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4장 3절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4장 4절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4장 5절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4장 6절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4장 7절 사도들을 가운데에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4장 8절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4장 9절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4장 10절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4장 11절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4장 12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4장 13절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부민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4장 14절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4장 15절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4장 16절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4장 17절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4장 18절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4장 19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4장 20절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4장 21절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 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4장 22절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40여 세나 되었더라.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다. 4장 23절 사도들이 놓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4장 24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4장 25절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4장 26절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4장 27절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4장 28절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4장 29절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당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4장 30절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4장 31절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물건을 서로 통용하다. 4장 32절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4장 33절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4장 34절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4장 35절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4장 39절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가로 열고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가로 닫고 하니. 4장 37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둔니라. 네, 이상 사도행전의 4장 내용이었고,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장 23절에서 31절 응답받는 기도. 사도들은 박해와 고난에 직면했을 때에 기도함으로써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고 담대한 증인이 되었다. 1. 한마음으로 가는 기도, 한마음으로 하는 기도이다. 기도의 결과로 모인 곳이 진동하고 그들이 성령 충만을 받았다. 이것은 새로운 무장이고 계속되는 이것은 새로운 무장이고 계속되는 성령 충만이다. 사도들은 동료에게 모든 일을 알렸다. 그들은 믿음으로 하나된 무리들이었다. 어려움에 직면한 그들은 한마음으로 기도하였다. 합심하여 드리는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외면하지 않으신다. 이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믿는 기도이다. 믿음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 그들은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기도의 대상임을 확신하였다. 그리하여 그들은 인간사에 대한 하나님의 실제적이고 결정적인 통치하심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였다. 그들의 기도는 예수께서 메시아 되심을 믿는 믿음의 기도였다. 3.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이다. 사도들에게 있어서 복음 전도는 하나님의 뜻이었다. 복음 전도가 방해받고 위협받는 상황에서 이를 위해 드리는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 그들의 기도는 오직 예수께서 전파되고 영원한 승리를 거두시기를 위하여 드리는 기도였다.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 전도를 위한 기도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이다. 오늘날 우리가 무슨 응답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지는 자명하다.
4장 32절에서 37절 초대 교회의 생활. 초대 교회는 새로운 공동체를 탄생시켰다. 그들은 믿음을 공유했으며 삶을 나누었고 물질을 나누었다. 1. 새로운 공동체의 생활. 믿는 무리들은 공동체의 일치를 이루었다. 그들은 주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가 되었고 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마음을 품었으며 주를 따르는 한 뜻으로 하나가 되었다. 시기와 분쟁과 분열은 모두 없어지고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에 따라 서로 이해하고 돕고 사랑하는 공동체를 이루었다. 이 능력의 증언과 큰 은혜의 생활. 사도들은 큰 권능으로 주의 부활을 증언했다. 그것은 예수께서 약속하신 말씀대로 성령 충만 받은 결과였다. 말씀을 들은 우리들은 큰 은혜를 받았다. 예수님의 부활이야말로 신자들에게 은혜 중에 은혜요 모든 복과 소망의 보증이다. 그것을 믿은 초대교회는 성령의 능력으로 큰 권능을 나타내었다. 3. 소유관이 변한 생활. 그들은 모든 물건을 공유했다. 있는 자들은 없는 자들과 함께 나누었다. 자기의 소유를 자기의 것이라 주장하지 않고 오히려 생활과 사랑의 마음, 자원하는 마음으로 소유를 팔아 사도들에게 가져왔다. 그들은 은혜가 충만하여 소유했던 것들을 자신의 것으로 고집하지 않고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누어 주었다. 초대 교회의 성도들은 새로운 공동체에서 자신을 초월한 은혜의 생활과 소유관이 변한 생활을 하였다. 네, 이상 사도행전 4장이었습니다. 네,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아멘.